캔커피 같은 거 하나 딱 사가지고 가라고. 그래서 커피 한 잔 콜 막 하여튼 이런 식으로. <laughs> 안녕하십니까, 파생과장입니다. 오늘은 무수기 행님들을 위한 파생과장의 연애 강의. 저 시설관리 계례 보니까 말이야, 저기 사무실 경리 여직원 꼬시는 방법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파생과장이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수기 형님들을 위한 파생과장의 무수기 형님들 결혼시키기 프로젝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 무수기 형님들 잘 들으셔야 돼. 저기 일단은 저 경리와의 저 사이가 말이야, 보통은 우리가 지나가다 이제 마주치면은 그냥 묵념 정도 하는 사이입니다. 그냥 그래서 고개 이제 끄덕끄덕 하면서 그냥 인사나 정도 하는 사이, 보통 그런 사이인데, 일단은 저 보아하니 저 경리가 좀 또 이쁘장하고 나이도 어리고 저 예전부터 이제 마음에 들어는 하고 있었지만 말은 한마디도 못하는 거 아니야, 형님들이. 그래서 보통은 경리랑 이제 말 나눈 일이 별로 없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별로 친하지가 않아. 갑자기 뭐 돌직구로 저 깜빡이도 안 켜고 들이대면 좀 미친놈인 줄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경리랑 말을 자주 나누면서 이제 친해져야 돼. 그럼 이제 어떻게 친해지냐? 일단은 이 방법은 이제 매월 저 1일부터 10일까지만 유효한 방법입니다. 그 이유는 <laughs> 일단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어떻게 저 친해지냐? 일단은 이제 당직 때 저기 점검한답시고 저 관리사무실을 저기 안전점검차 이제 들어가는 거지. 안전점검차 딱 들어간 다음에 경리 그 책상 위에 보면 저 전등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laughs> 보통 이 사무실이니까 저 LED 뭐 사각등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뭐 32와트 형광등 이런 거 껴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 형광등을 이제 안전기로 이제 가는 선을 하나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제 테이핑을 해놔. 그럼 이제 안 들어올 거 아니야, 등이. 그럼 이제 등이 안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다음날 이제 전화가 온단 말이야, 경리 아가씨한테. 막 띵띵 전화가 와서, 아, 저 김 기사님 저기 형광등이 안 들어온다고 이거 조치 좀 해달라고. 그러면 이제 딱 거기 이제 일단은 저 딱 깔끔하게 입고 가란 말이야. 머리 저 왁스도 좀 바르고 저 기존 작업복 입지 말고 저거 싸제 작업복을 입고 가란 말이야. 깔끔하게 딱 차려 입고 딱 가가지고 이제 전등을 이제 다 드러낸 다음에 엄청 복잡한 작업을 하는 것처럼, 자기가 이제 진짜 뭐 기술자인 것처럼, 엄청난 기술자인 것처럼 막 뜯어내서 이제 안전기를 이제 딱 갈아주는 거지. 또 어리버리 까면 안 돼. 또 맥가이버처럼 이렇게 뚝딱뚝딱 해서 시간도 좀 걸리는 것처럼 해서 막 땀도 좀 흘리고 막 이런 척을 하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보통 이 정상적인 경리 여직원들은 어머 기사님 고생하셨어요 뭐 이러면서 탕비실로 가가지고 저 음료수를 가져다 준단 말이야. 보통은 음료수를 줘. 내 경험상 뭔가 잘해주면. 그럼 이제 딱 젠틀하게 딱 가가지고 처리해주고 음료수 딱 받아가서 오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음료수를 줄 때 손으로 주고받으니까 손이 살짝 터치가 돼야 돼. 교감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지. 그럼 벌써 이 둘 사이에 작은 터치가 이루어진 거야. 그러면은 교감이 이루어진 거란 말이야. 그럼 핸드크림이랑 향수를 꼭 바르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 좋은 냄새가 풍겨야 돼, 사람한테. 손도 이제 부드러워야 되고 터치가 있으려면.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이 경리도 무수기 형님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마 이 장면을 자꾸 되새길 거란 말이야. 아, 손이 잠깐 무수기 형님과 경리 간에 저 터치가 있었으니까, 아, 저 터치가 있었으니까 형님이 마음에 들었다면 이제 아마 이 장면을 자꾸 되새길 거란 말이야. 이렇게 딱 안면을 튼 사이가 되면은 이제 두 번째 작업에 돌입하는 거지. 두 번째 작업. 이 두 번째도 저 안전 저 순찰한답시고 또 사무실로 들어가는 거야 또. 아, 뭐 저기 야간에 들어가는 거지. 딱 들어가서 이제 안전 점검 좀 딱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첫 번째랑 비슷한 식으로 이제 이번에는 이제 멀티탭 같은 거를 이게 뭔가 좀 멀티탭이 안 되게 이제 작업을 해 놓는 거지. 그러면 이제 멀티탭이 접촉 불량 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좀 멀티탭에 전기가 잘 안 들어오게, 쉽게 말해서 전기가 안 들어오게 작업을 딱 해놓으면은 이제 전화 올 거 아니야 또 다음날. 참, 아, 김 기사님 콘센트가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전화가 올 거 아니야. 그래서 딱 가서 이제 딱 저 차려입고 가가지고 절연저항계 이런 거 딱 들고 가란 말이야. 그러면은 아, 막 이렇게 찍어보면서 야, 이거 절연이 너무 안 좋은데 막 이러면서 이거 멀티탭이랑 이거 싹 갈아야 되니까요. 뭐, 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몰드 같은 거 다시 쳐주고 이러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 이런 식으로 이 경리 여직원의 작업을 계속 방해하란 말이야. 그럼 이 경리가 일을 못하는 시간이 늘어나잖아. 그럼 일이 자꾸 밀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월초에 바쁘단 말이야, 경리들이. 뭐 할 일이 많아. 이게 몰드 딱 쳐주고 타이 딱 쳐주고 딱딱딱딱 이렇게 하면서 슬쩍슬쩍 던지란 말이야. 아, 요새 날씨가 좋죠. 아, 이런 날 저 놀러 가야 되는데 여름 휴가는 좋은데 다녀오셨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개드립을 막 치란 말이야. 그냥 막 지나가는 말로 툭툭 던지면서 그냥 대화를 많이 많이 하란 말이지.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말하기 편한 사이가 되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작업에 돌입을 하는 거야. 이제 세 번째 작업은 뭐냐? 보통은 이 회사에 이 매월 1일부터 10일까지만 유효한 <laughs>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이 회사에 보면 말이야, 보통 이 월초에 한 10일까지 저기 마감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 원천세, 4대 보험 신고, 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막 이런 걸 이제 경리가 한단 말이야. 근데 경리가 이걸 다 처리를 못해서 막 바쁠 거란 말이야. 이게 막, 아, 이런 것 때문에 저 무수기 형님이 한 작업들 때문에 이 1, 2번의 작업들 때문에 일을 많이 못했어 그동안.
그래가지고 엄청 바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 작업으로 이제 램 작업을 하는 거지. 이 램 작업이 뭐냐? 저기 보통은 저 컴퓨터가 보면은 보통은 저 데스크탑 컴퓨터를 쓸 거예요. 아마 데스크탑 컴퓨터 저거 뚜껑을 열면 램이란 게 있습니다. 램이 뭐냐면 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컴퓨터 뚜껑을 열면 이렇게 램이란 게 있어. 이거를 이제 빼는 거지. 살짝 한번 뺐다가 다시 집어넣어. 근데 집어넣을 때 뺐다가 여기 다시 집어넣을 때 살짝만 꽂아놔. 살짝만. 다 제대로 꽂아놓지 말고 살짝만 꽂아놓으면은 이게 컴퓨터가 접촉 불량이 되잖아, 이 램이. 그래서 컴퓨터를 킬 때 삑삑 소리 나고 이게 부팅이 안 됩니다. 이게 부팅이 안 돼. 그러면은 이제 친해졌으니까 또 김 기사를 부를 거 아니야. 아, 김 기사님 컴퓨터가 안 돼요. 좀 봐주세요. 뭐 이렇게 전화가 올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딱 가가지고, 아, 최대한 시간을 끌어. 이거 엄청난 고장이 난 것처럼 진짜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오전 시간 다 날려보내고 이제 오후 시간에 늦게 돼서야 이제 시간을 끌다 끌다 겨우 고친 것처럼 해서 딱 고쳐주란 말이야. 포맷도 해서 뭐 윈도우도 다시 깔아주던가 하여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을 일단 많이 끌어. 그 다음에 이제 경리가 이제, 아, 마감을 해야 되는데 마감을 못해서 이거 오늘까지 끝내야 되는데 마감을 못하면 퇴근을 못하면 퇴근을 못할 수가 있잖아. 이거 오늘까지 끝내야 되는데 아니면 소장한테 깨진단 말이야. 엄청. 경리가 이제 야근을 하겠지. <laughs> 경리가 이제 야근을 한단 말이야. 그럼 그날 이제 무수기 형님께서는 이제 퇴근을 안 하고 이제 당직 서는 척 하면서 이제 기다리는 거지. 그러면서 다시 저 이제 보안 순찰 저 가는 것처럼 해서 이제 다시 관리사무실에 들어가요. 딱 들어가서 뭐 밤늦게까지 근무하시네요. 고생이 많으세요. 캔커피 같은 거 하나 딱 사가지고 가라고. 그러면서 커피 한 잔 콜 막 하여튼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면 이제 아우 뭐 이 여자애가 이럴 거 아니야. 아, 기사님 낮엔 너무 고마웠어요. 저 김 기사님 아니었으면은 소장한테 엄청 깨질 뻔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이때 딱 그때를 딱 캐치해가지고 멘트를 하나 딱 던져. 아, 저 저녁 식사 안 하셨으면 혹시 저녁 같이 드실래요? 막 이런 식으로 딱 던지란 말이야. 그럼 보통은 이 경리가 김 기사가 이게 너무 소름 끼치게 싫지 않으면은 보통은 오케이 합니다. 서로 이제 당직을 야간까지 둘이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에 이제 밥도 안 먹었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갑자기 뭐 소주 한 잔 할까요? 뭐 이러면은 약간 무슨 변태 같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뭐 먹지? 뭐 좋아하세요? 그러면 여자애가 보통은 아, 저는 뭐 다 괜찮아요. 뭐 머뭇머뭇 거린단 말이야. 보통은 다 좋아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러면은 그때 자연스럽게 소주 드실래요? 맥주 드실래요? 딱 이걸로 가는 거지. 그럼 여자애가 살짝 당황을 하는데 얘가 이제 술 좀 먹는 여자이면은 아, 저는 저 소주요, 아니면 맥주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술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이제 딱 음식점에 들어가자마자 저 소주 한 병 딱 시켜놓고서는 뚜껑 딱 따자마자 이게 뚜껑을 돌돌 말아. 일명 황비용 게임이라고 서로 한 번씩 툭툭 치다가 이제 꼬다리가 떨어지는 쪽이 저 이기는 게임 있잖아, 그거. 이거 이제 딱 뜨자마자 이걸 이렇게 돌돌 말아란 말이야. 돌돌 말아가지고 자연스럽게 게임 한번 하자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이러면 툭툭 얘가 한 번 치고 경리가 한 번 치고 왔다 갔다 하면 이게 끊어질 거 아니야. 끊어트린 사람 반대편이 술을 마시는 겁니다. 이게 끊어트리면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해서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이제 어색한 분위기를 위트 있게 재미난 분위기로 이제 전환을 하면서 술자리를 이어가는 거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경리 여직원을 <laughs> 꼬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한번 좀 생각을 해봤는데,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한번 이것도 좀 어설프게 구사하면은 <laughs> 좋다니깐요. 회사에서 자진 퇴사하게 될 수도 있어. 쪽팔려서. 그러니까 잘못 구사하면은 좋다니까 좀 연구를 한 다음에 응용을 해가지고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잘못 걸 구사했다가 저 변태 같은 새끼가 작업치더라. 아, 너무 더럽고 불쾌하다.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여자친구가 만들고 싶은 무수기 형님들은 잘 응용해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수기 형님들 파이팅입니다. 힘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파생과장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설인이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싫어요 누르시면 근무 맞교대 또는 계약 만료.